리세마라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리세마라를 <laughs> 최근에 이제 1200개를 줬잖아요. 12주년 기념으로 하나 찍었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 우리 악동 뮤지션 콜라보, 이 악뮤 콜라보 쿠폰 입력하는 란이 새로 생겼어요. 크리스탈 무려 300개 쿠폰. 그래서 리세마라를 어떻게 시작을 하냐, 1200 플러스 300이 되어가지고 1500개. 그러니까 진짜 쿠키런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현재 지금 최고의 조건이라고 볼 수 있죠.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을까? 제가 이제 시청자들이랑 같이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세 가지 방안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일명 리세마라라고 합니다. 리세마라. 리세마라가 뭐냐? 좋은 아이템 또는 뭐 캐릭터, 보물을 얻기 위해서 계정을 삭제하는 작업이야. 계정을 삭제하고 다시 생성하고 하는 작업을 반복하는 그런 작업을 리세마라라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을 하냐? 레벨 60 미만. 60대 넘어가면 이제 거기서는 그래도 계정이 사람들이 좀 살만한 계정이란 말이야. 근데 자기가 이제 레벨이 이제 60 미만이고 이 계정에 크리스탈 보물이 얼마 없다, 쓸만한 보물이 얼마 없다, 이런 계정분들, 저는 그냥 과감하게 이번 기회에 과감하게 삭제하고 계정을 다시 생성 후 키우는 거 추천합니다. 예, 왜냐하면 크리스탈 보물 초반에 몇 개 얻고 시작하는 거랑 그렇지 않은 거랑 정말 하늘과 땅 차이거든? 이게 시작점이 다르다고 봐요. 쿠키런이 크리스탈 얻는 수급처가 생각보다 엄청 적어요. 뭐 끽해봤자 그냥 뭐 유물 그런 파츠 같은 것들, 그리고 또 이제 얼파탑 이런 것들밖에 없어. 우리가 막 코인 같은 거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벌 수는 있단 말이야. 근데 크리스탈은 막 특별한 이벤트 같은 거 아니면 수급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출석 체크 해가지고 얻는 크리스탈 보물을 이용하는 게 좋죠, 아무래도. 자, 이 리세마라를 어떻게 하냐? plan A, B, C를 <laughs> 생각해가지고 만들었어요. 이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 더 좋은 최적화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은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첫 번째, 신규 유저. 처음에 크리스탈 10개를 줍니다. 그리고요, 쿠폰 30개, 이번에 또 악뮤 쿠폰 300개, 그리고 이번에 12주년 1200개, 1540개로 시작을 해요. 크리스탈 10개 쿠폰, 20개 쿠폰, 30개 쿠폰 제가 여기다가 적어드릴게요. 크리스탈 10개 쿠폰 어메이징 키위 쿠키, 크리스탈 20개 쿠폰은 Always 시즌2 바이크 키위고요. 그리고 이번에 악동 뮤지션 콜라보 크리스탈 300개 쿠폰이거든요. 이거 악뮤 다다 다다 다다. 이게 내가 알기로는 4월 30일까지일 거야, 쿠폰이. 그리고 12주년 쿠폰이 이게 4월 29일까지.
그래서 저는 리세마라를 무조건 이 안에 4월 29일 안에 좀 끝마쳤으면 좋겠어. 설정 들어가가지고 그다음 게임 정보, 이벤트 쿠폰 이거 클릭. 이거 클릭하면 16자리 정확하게 이거 입력하시면 돼요. 탈퇴할 때는 그냥 여기 밑에 게임 탈퇴하기 있거든? 그리고 그냥 기다리면 돼요. 1분 동안. 자, 첫 번째는 플랜 A입니다. 크리스탈 1540개로 시작을 하잖아요. 저 모든 거를 입력했을 때 크리스탈은 1540개야. 근데 여기서 보물함 확장을 4회를 하고요. 그 다음 보물 뽑기 11회를 해. 그리고 펫 5회 뽑기를 해요. 딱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기서 뭐 더 나가도 안 되고 덜 나가도 안 되고 딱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펫 5회 뽑기에서 만약에 5회 안에 사바나나 사자가 나오면요, 그게 크리스탈 절약이 가능해요. 남은 크리스탈로 펫 뽑기를 조금 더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5회 안에 안 나와도 멈춰. 멈추고 그냥 그 남은 크리스탈로 바나나 맛 쿠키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마 크리스탈 개수가 딱 맞아 떨어질 거예요. 이게 이제 플랜 A고요. 플랜 B. 플랜 B는요, 그냥 사바나나 저격을 해버리는 거야. 애초에 그냥 처음부터. 펫 뽑기를 11번을 조져. 근데 여기서 무조건 사바나나 사자 나와야 돼. 만약에 11번 했는데 사바나나 사자가 안 나왔어. 그냥 과감하게 그때는 리세마라 다시 그냥 계정 탈퇴하는 거 추천합니다. 좀 쓸만한 애들이 나오고 그 다음 사바나나 사자까지 챙기는 그런 느낌으로. 여기서 뭐 그냥 뭐 라이트 형제? 라이트 형제나 이제 스노우 글로브, 코인 저울, 세레나데들 이런 애들 말하는 거야. 라이트 형제는 얘를 만약에 얻잖아요. 그러면 롤케이크가 열려요. 롤케이크를 구매를 해. 그럼 팬케이크까지 공짜로 이제 코인으로 해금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보물함 확장을 4번 합니다. 깔끔하게. 그리고 보물 뽑기 11회. 저는 개인적으로 크보 3개에서 4개 정도? 뭔가 한 2개 정도는 많이 아쉽고 최소 3개에서 4개 정도. 뭐 본인이 만약에 욕심이 있다 하면 그냥 더 노려보면 되는 거고, 근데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좀 나오면 정말 좋은 애들. 탄산 드링크. 요즘 진짜 돈 벌기 정말 압도적 0tier. 비타, 칠리 이런 애들은 정말 손크로 용도로도 많이 쓰이고 뭐 있으면 좋아요. 그냥 비타랑 칠리. 뭐 이제 바나나 보물 같은 거, 칵테일, 크로아상, 머핀 뭐 이런 애들 다 나오면 좋아요. 근데 칵테일, 크로아상, 머핀 이런 애들보다는 좀 탄산 드링크, 비타, 칠리, 바나나, 초반에 성장할 때 좋은 애들, 이런 것들 좀 낑겨져서 나오면 최고죠.
이번에는 플랜 C. 이거 시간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릴 것 같아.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 펫 사회를 먼저 뽑아. 여기서 이제 사바나나를 무조건 반드시 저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물함 확장 5회, 복뽑 12번. 이거 하면 크리스탈 딱 3개가 남을 거야. 그러니까 복뽑 한 번을 더하기 위해서 최대한 땡긴 거지. 대신에 만약에 펫 4회 안에 이제 여기서 사바나나 저격을 성공하고 보물 뽑기에서 만약에 대박이 나왔을 때는 고점이 어떻게 보면 이 플랜 C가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세 가지 플랜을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냥 플랜 A 무난하게 추천을 합니다. 나머지 이제 플랜 B랑 플랜 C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특히 이 플랜 C는 시간이 내가 보기엔 정말 오래 걸릴 것 같거든? 그냥 무난하게 플랜 A 추천을 할게요. 제 지금 이 부계정 있잖아요. 어느덧 레벨 82까지 찍었는데 이 친구도 작년에 크리스탈 1600개 받고 시작한 계정이야. 그래서 벌써 지금 여기까지 컸죠. 1년 동안. 여러분들도 이제 리세마라 시작점 이렇게 좀 화려하게 하잖아? 무난하게 저처럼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 있을 거예요. 자, 다들 리세마라 좋은 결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끝!